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쉐도잉 시간입니다. 이십사 강 이 번 들어가 볼 차례인데요. 이십사 강 이 번은 어, 현재 시대의 학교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로 내용이 나오게 되냐면 어, 정보화 시대에 정보화 시대에 음, 변화가 지금 되고 있죠. 뭐가 변화하고 있냐면요. 학생과 음, 그리고 교사 그리고 지도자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치? 어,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능력이 필요하냐면, 이 사람들은 어떤 능력이 필요하냐면 어떤 증가하는 양의 어, 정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음, 이런 능력이 필요한데 문제는 뭐냐면 학교가 학교가 어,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가 정보화 시대를 음, 따라가지 못한다. 이게 이 글의 주제라고 했습니다. 이 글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특히 학교가 이런 정보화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어떤 어, 이유로서 뭐가 나오냐면요. 시설이 노후화되었고요. 음. 예를 들면 정보화 시대 컴퓨터가 있어야 되는데 컴퓨터가 없어. 이럴 수도 있잖아. 그리고 재정 지원이 학교마다 다 달라. 불공평해요. 불공평해. 음. 이런
이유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society continues to rapidly change. 자, 사회가요. continues 하면 계속해서 라는 뜻이죠. 계속해서 to, 어, 변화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계속해서 rapidly change, 변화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 as는요, 접속사 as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회가 빠르게 변화를 할 때, 뭐 때문에? Due to the evolution이에요. 자, 뭐의 진화? Global economy, 즉 경제의 진화. 세계의 경제의 진화와, 이게 일 번, 이 번, 뭐의 진보? 기술의 진보 때문에 세계가 빠르게 변화할 때라고 나온 거야. 자, 세계가 빠르게 변화할 때 schools, 학교는요, continue to function, 기능합니다. 어떻게 기능하냐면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기능한대요. 뭐랑 같은 방식? 자, as는 뭐뭐처럼 이란 뜻이거든요. As they did hundred years ago, 백 년 전에 기능했던 방식으로 라는 거죠. 그래서 이 did는 지금 뭘 받고 있냐면 지금 기능했다, function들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요. 자, 얘는 뭐다? Functioned. 어, 기능했던, 백 년 전에 기능했던 대로 지금 기능하고 있다. 그러니까 학교는 변화하지 않았어. 세계는 변화하고 있는데 학교는 변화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좋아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 students, 학생들과 그리고 교사들 그리고 리더들은요 are changing, 변화하고 있습니다. 변화하고 있어요. As a result of 하면은 뭐뭐의 결과로 라는 뜻이죠.
뭐의 결과로? The proliferation, proliferation 하면 여기 나와 있죠. 급증, 확산. 확산이에요, 확산. 뭐의 확산? Of technology, 기술의 급증과 기술의 확산으로 학생들과 선생님과 그리고 리더들은요, 변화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In the real world, 진짜 세계에서. Our information society, 우리의 정보화 시대는요, needs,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죠? People, 사람들이 필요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냐면 who can effectively, 자, effectively 하면은 효과적으로 라는 뜻이죠. 효과적으로, 음, 효과적으로 manage 하면 다루다 라는 뜻이지. 다루다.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ever increasing amount 어, and use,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뭐를? 계속 increasing, 증가하는 amount of information, 계속 증가하는 정보의 양을. 음, 정보의 양, 그치? 양. Ever increasing 하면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증가하는 어, 정보의 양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solve complex problems, 어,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to make decisions, 어, 결정을 만들기 위해서, 결정을 하기 위해서. In the face of uncertainty. 자, in the face of 하면은 이거는 그냥 face가 우리 직면, 그러니까 직면하다 할 때 그 face거든요. 그래서 뭐뭐를 직면하여, 뭐뭐에 직면하여, 하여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불확실, 불확실성, 불확실성을 만났을 때, 불확실성을 만났을 때 결정을 하고 그리고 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하는 사람들? 효과적으로 정보를 사용하고 다룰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나온 거예요. 어, 알겠죠? So this presents, 이것은요, 나타냅니다. 음, 나타냅니다. 자, 제시합니다. 이렇게 써볼까? 제시하다. 제시합니다. A bit of a paradox. 역설을 제시합니다. A bit of 하면 약간의 라는 뜻이에요. 약간 역설 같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 as는 여기서 because랑 똑같은 뜻입니다. 왜냐하면 the concept, concept은 개념이죠. 음, 학교의 개념은요. 근데 어떤 학교의 개념? As the traditional factory model of education. 자, traditional 하면 전통적인이지. 전통적인 factory, 공장 모델. 모델, 교육의 공장 모델로서의 그런 학교의 개념은 is incompatible. 자, incompatible 하면 뭐냐면 양립할 수 없는, 뭐뭐와 부합되지 않는이에요. 뭐뭐와 부합되지 않는. 뭐랑 부합되지 않는다는 거야? The evolving demands. 여기서 demands는 요구거든, 요구. 음. 그러면 진화하는 요구와는 맞지 않는다는 거야. 진화하는 요구랑은 맞지 않는다. 뭐의 진화? Information age. 정보화 시대에 음. 정보화 시대에 진화하는 요구와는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거 봐봐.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과 리더들은 변화하고 있어요. 정보화 시대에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하고 있나요? 우리는 정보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을 원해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역설이 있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을 받잖아. 근데 그 학교가 그 학교가 옛날에 전통적인 공장 모델, 공장 모델이라는 건 뭐야? 똑같은 물품을 찍어내는 식의 유형이잖아요. 그치? 그런 모델. 이 학교에 나오면 똑같은 교과목을 배우고 똑같이 배워요. 모든 걸 똑같이 배워서 똑같은 애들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런 학교는요, 뭐랑은 부합하지 않는다는 거야? 정보화 시대의 요구와는 부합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지금 학교들은 옛날 학교랑 똑같으면 안 되는데 똑같다라는 말을 좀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despite decades of national, state and local promotion of educational uses of technology, 자, despite 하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얘는 전치사죠, 전치사. 네, 전치사라는 게 중요해요, 전치사. 음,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뭐에도 불구하고 decades 하면은 수년에, 수십 년에 라는 뜻이야, 수십 년에. 자, 수십 년에 음. national 하면 국가의, 그리고 state 하면 주의, local promotion, local 하면은 어떤 지역의죠. 지역 사회라고 해보자. 자, 지역 사회의 음, 프로모션이라고 했잖아요. 프로모션은 장려예요, 장려. 뭐를 사용하도록 장려한 거야. 뭐를 사용하도록 장려했냐면 교육적인 사용이에요. 기술의 음, 교육적 사용을 장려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classroom practice, 관행이죠, 관행. 학교 수업의 관행은요, in most schools, 많은 대부분의 학교에서 has changed little이 나왔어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little. 자, little은요, 약간 변했다가 아니고 거의 변하지 않았다예요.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요. 거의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From that 나왔는데요. that은 여기서 앞에서 나온 practice, 관행을 의미합니다. practice, 관행. 어, 뭐에서부터 달라지지 않았냐면 from that of, 관행에서부터 of the mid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중반의 그런 공장식 관행.
즉 공장 모델로서의 그 관행에서 거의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정부는 어땠어? 정부, 국가에서, 주에서 그리고 지역사회에서는 장려했어. 기술 교육을 해야 된다. 기술을 써야 된다라고 장려했지만 사실 한국의 학 classroom 관행에서는 거의, 한국은 아니지, 여기서는 그냥 수업 관행에서는 거의 이게 어, 변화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 이해하려면 너네 그거 생각하면 돼. 요즘에는 미디어 교육 시대예요, 여러분. 어, 선생님이 교육을 받았을 때보다 더 많은 미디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어, 타, 타블렛 피씨라든지 그런 게 수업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거든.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 기술을 많이 배우면서 그런 걸로 막 다양한 걸 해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실제로 수업 시간에 그걸 쓰니 안 쓰니? 스마트폰 실제로 써요? 수업 시간에? 안 써요. 왜 그렇죠? 집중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일단은. 그치? 선생님이 스마트폰을 학교 수업에 어, 가지고 오는 순간, 그러니까 수업 도구로 사용하는 순간 선생님은 어, 그 스마트폰을 친구들이 사용하는 걸 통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통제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교육적인 목적으로. 그러니까 아예 스마트폰 걷어버리잖아. 그치? 또 형평성의 문제도 있어. 태블릿 피씨를 사용한다고 하면 누구는 사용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 뭐 집에 없어. 스마트폰이 집에 없어. 그런 친구들도 있을, 있을 수 있잖아. 그걸 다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학교에서 다 지원이 가능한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 정부가 아무리, 국가에서 아무리, 어? 지역사회에서 아무리 선생님들도 이제 유튜브 하는 시대다. 어? 선생님들도 유튜브 적극적으로 장려한다. 뭐 이렇게 나왔었죠. 뉴스도 나왔어요. 국가에서 장려한다. 어? 그리고 뭐 뭐 미디어 사용해야 된다 이런 거, 그치? 아니면 뭐 태블릿 피씨로 교과서, 교과서를 태블릿 피씨로 대체할 것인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는 어떤 관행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십 세기 중반에 그런 공장식, 그치? 그런 관행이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s challenge, 이러한 도전은요. 이 도전이라는 건 학교에서 직면한 그 도전 과제를 의미합니다. 이런 거는요, compounded 되어진대요. 자, compound는 악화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악화 되어지다라고 나온 거죠. 이게 수동태로 나온 거니까 악화되어집니다. By issues, issue는 어떤 문제들이에요. 근데 뭐 어떤 거와 관련된 문제냐면, 자, related to 하면은 뭐뭐와 관련된 이란 뜻이죠. 자, aging, aging은 나이가 드는 거지. infrastructure 하면은 기반 시설이야. 기반 시설, 사회 기반 시설. 예를 들어서 이게 학교예요, 학교. infrastructure의 가장 큰 예시가 학교거든. 그러니까 학교가 노후화되고 있는 거야. 그치? 노화되고 있는 거야. 노후화. 음.
노후화되고 있는 기반 시설. 예를 들면 학교가 시설이 점점 안 좋아지죠. 여러분 학교 시설 좋나요? 안 좋잖아. 컴퓨터 좋아요? 컴퓨터 좋은 거 어떻게 어? 누가 지원을 하겠어. 그쵸? 그래서 inequality, inequality in funding이라고 했잖아. 자, 재정에 있어서 어떻대? inequality라고 했으니까 불공정하는 거야. 불공정해. 음. 불공평해. 음. 불공정한 재정. 예를 들어서 어떤 학교는 사립학교야. 이 사립학교는 돈이 많아요. 그래서 이사단이요. 이사장 그 재단이요. 굉장히 많은 돈을 학교에 투자를 합니다. 어, 컴퓨터를 다 바꿨어요. 이런 친구들이 받는 교육하고, 그치? 어, 어 어디 저기 정말로 안, 아프리카 어느 학교야. 그치? 컴퓨터가 없어. 기술 교육을 어떻게 하겠니? 그런 학교에서 받는 교육하고는 천차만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global focus. 세계화가 집중, 세계가 집중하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standardization이라고 해서 표준화죠. 음. 표준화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그런 것과 관련된 문제로 인해서 점점 도전 과제들이 악화되어지고 있다라고 나오죠. 자, 그런데 여기서 표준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 표준화는요, 갑자기 뜬금없이 등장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교육의 표준화는 뭐냐면 요즘 세대에서 교육의 표준화라는 말은 별로 좋지 않은 말로 여겨집니다. 표준화라는 건 역시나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어떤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거는 요즘에는 교육의 표준화는 어, 창의적인 인재를 만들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이 나옵니다. 그치? 그런 추세예요. 어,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표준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긍정적인 뜻이야? 부정적인 뜻이야? 부정적인 뜻이죠. 근데 학교 하면 생각하는 게 뭐예요? 어떠, 어떻게 표준이 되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규격에 맞춰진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들잖아. 생각을 하게 되죠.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과 관련된 문제가 어, 있고 이런 문제에 의해서 도전이 점점 악화되어지고 있다. 그치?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내용이죠. 음. 결국 뭐다? 뭐다? 정보화 시대에 어, 사회에서 요구하는 인재의 어떤 기준은 달라지고 있는데 그걸 학교에서 키워낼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문법 한번 같이 살펴보면요. 자, 관계대명사 나온 부분 여기 who 나왔죠. 어, 그다음에 who 예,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앞에 people을 꾸며주고 있다. 자, 주격 관대 앞에 people을 꾸며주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자, as 여기서 as 어, as는 여기서 뭐뭐로서라는 뜻이죠. 뭐뭐로서. 음. 그 다음에 이 로, 로서가 아닌가? 로서인가? 아, 또 이렇게 또 댓글 달리는 거 아니겠죠? 로서, 로서, 그치? 그 다음에 음, 어, 여기 부분, 여기 자, 여기 that, that 중요하다고 했죠? that은 practice를 받는다. 그래서 뭘로 바꿨으면 안 된다? those랑은 바꿨으면 안 된다. 왜? practice 지금 단수잖아. 그치? 얘는 명사의 명사. 그래서 이 단수 명사를 받는 거기 때문에 those 아니고 that으로 받아야 맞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한번 복습하시고 삼 번으로 바로 이어서 들으면 되겠습니다. 독해쉐도잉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